안녕하세요. 코인뉴스의 다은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엑스알피 코인이고요. 엑스알피 현재 엄청난 상승분은 가져가지 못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문가들은 엑스알피를 홀딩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나열하고 있습니다. 금일은 엑스알피 어떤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는지, 왜 가격의 상승력을 견인하지 못하고 있는지 그에 대해서 세밀하게 파헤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금일 엑스알피 주제는 엑스알피를 지금 팔면 후회하게 될까요? 엑스알피 현재 횡보세를 가져가는 이유에 대해서 세밀하게 브리핑 해보도록 할게요. SEC 항소정지 명령을 받은 리플 소송이 오월 내 최종 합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월 언제 합의를 하게 될까요? 미국 내 복수 자산운용사들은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하게 되고 그를 통해서 기업 투자자의 유입이 가속될 겁니다. 금일 엑스알피 상승분을 가져가는 이유에 대해서 면밀하게 브리핑 해보도록 할 거고, 현재 완벽한 상승 동력을 가져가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아주 꼼꼼하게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금일 가장 중요한 주제 가지고 왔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엑스알피가 엄청난 상승분을 가져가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브리핑 해보도록 할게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볼까요? 비트코인과 메이저 코인들은 지속적인 미국 관세 정책에 따른 불안감의 조정세를 가져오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은 경제정책 지지율을 역대 최저를 가져가며 미국 경제 분야의 지지율이 사십삼 퍼센트대로 역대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국내 가상자산 거래대금은 일평균 십칠조 원을 돌파하면서 트럼프 당선 효과를 가져가고 있지만 전일 코인 거래액이 십칠 퍼센트 급감하다가 이십일일인 오늘은 이 퍼센트 증가하는 횡보세를 가져갑니다. 국내 코인 거래소 최근 이십사 시간 거래대금 추이를 보시면 사월 팔일 날 반짝 거래대금의 상승분을 가져가지만 현재까지 아직은 미미한 거래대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코인시장 거래대금을 더욱더 상승시킬 만한 재료를 필요로 하고 있고, 엑스알피는 엄청난 상승의 이슈를 가져가야지 더 큰 가격의 상승을 견인할 수 있습니다. 네 시간봉 보고 가실게요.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수치화한 볼린저 밴드, 회색선 보이시나요? 볼린저 밴드 폭이 통상 좁아졌을 때는 엑스알피 가격의 방향성을 상향으로 향하던 하향으로 향하던 엑스알피 가격의 방향성을 확실하게 가져가게 되니까요. 금일이 엑스알피 투자의 적기가 되겠습니다.
참 힘든 시장이죠. 하지만 엑스알피가 언제 확실한 상승력을 가져갈 수 있을지 오늘 하나씩 하나씩 브리핑 해보도록 할 거고요. 엑스알피가 본격 랠리를 펼칠 수 있는 고래들의 거래량을 동원하면서 슈팅 구간을 가져갈 수 있다면 제가 다른 투자자들 대비 더 빠르게 코인텔레방에 엑스알피 속보와 함께 그리고 폭등 전에 눌림목 타점에서 여러분들 매수의 구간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부담없이 코인텔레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코인텔레방 어떻게 들어오시는지는 영상 뒤편에 세밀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고요. 더보기 눌러주셔서 위에 링크 클릭해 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시고요. 여러분들 완벽한 수익 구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링크 클릭해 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코인텔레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전혀 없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첫 번째 상승 랠리로는 에스이씨와의 소송 종결을 목전에 두고 있는 엑스알피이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에스이씨가 요구한 벌금은 이십억 달러의 터무니없는 금액이었죠. 해당 금액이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로 굉장히 낮아졌다가 현재는 에스이씨가 오천만 달러의 벌금 감경에 합의를 하고 영구적인 금지 명령을 철회하면서 양측은 향후 육십 일간 소송 종지를 요청하였습니다. 대폭 낮아진 벌금이 에스이씨와 엑스알피의 소송 해결 기대감을 가져가고 있고 항소 정지 명령을 받은 리플 소송은 오월 내 최종 합의 가능성이 매우 유력해졌습니다. 현재 SEC 내부에서 양사의 항소 철회에 대한 최종 검토가 진행 중이고 해당 합의안은 아직 에스이씨위원회의 승인을 거치지 않았어요. 승인이 이뤄질 경우 뉴욕 지방법원 토레스 판사가 벌금 감경을 요청하는 수정동의서를 제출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해서 법률 전문가 프레드 리스플리는 이번 명령에 대해서 오월 이십오일 전 최종 합의가 이뤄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전망하고 나섰고요. 그렇기에 엑스알피 더 낮은 벌금에서 합의를 할 경우 더 큰 가격의 상승을 견인할 수밖에 없겠죠. 그동안 사 년이 넘는 엑스알피와 SEC 소송에 에스이씨의 압박 속에서 거의 악재나 다름없던 소송이 해결됨으로써 완벽한 상승력을 도모할 수 있는 호재거리로 SEC 소송이 종결될 겁니다. 그렇기에 엑스알피는 더 큰 상승분을 가져올 수밖에 없고요. 다만 미국 관세 이슈가 있기 때문에 에스이씨의 소송 종결과 함께 관세 이슈, 그리고 미국 경제적인 위치와 함께 기술적 분석, 그리고 시장 전망 모두 챙겨가셔야겠죠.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코인 텔레방에서는 글로벌 지표 따라서 코인 시장 변동성을 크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느 구간에서 주의를 하시면서 매수를 접근하실 건지, 또한 추세 이탈 신호가 온다면 발빠르게 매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엑스알피는 차트적인 관점에서만 절대로 접근해서는 안 되는 종목이죠. 그만큼 어렵고 까다로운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진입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구간 구간에서 매수가와 비중을 조절해 가시면서 접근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코인텔레방에서는 볼린저 밴드를 활용한 다양한 투자의 관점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 기사 보시면 엘리엇 파동도 보셨을 겁니다. 어떤 방식으로 엑스알피 상승과 하락의 구간을 가져갈지, 제가 기술적 분석도 어떻게 여러분들 공부하시는지 코인텔레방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어요. 더보기 클릭해 주셔서 위에 링크 보시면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코인텔레방이 있고요. 여러분들 완벽한 수익 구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링크 클릭해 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엑스알피가 상승 동력을 가져갈 수 있는 두 번째 이슈는 현물 이티에프입니다. 이더리움의 이티에프와는 다르게 엑스알피는 국제금융의 솔루션, 특화된 엑스알피이기 때문에 미국 내 복수자산운용사들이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를 위해서 신청 중이며 제도권 진입을 위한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전통 금융기관의 국제송금 솔루션을 목표로 합니다. 그렇기에 엑스알피는 대규모 기관의 채택에 따라서 가격이 결정되는 구조를 가져가고 있고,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위해서 신청 중이기 때문에 올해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될 가능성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엑스알피가 기관의 자금을 유입함으로써 더 큰 제도권 자금을 가져올 수 있는 행보를 가져갈 겁니다. 그리고 엑스알피 이미 선물 이티에프를 출시하였죠. 최근 두 배 레버리지를 통해서 엄청난 파생상품 시장에서도 강세 신호가 감지되고 있고요. 코인글래스에 따르면 엑스알피의 미결제 약정은 육 퍼센트 상승한 삼십삼억 달러를 기록했고, 선물 거래량도 칠십일 퍼센트 증가해서 시장 기대감이 실거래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부분은 신규로 엑스알피를 보관하는 지갑수가 사십사 퍼센트 급감을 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엑스알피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은 대규모 거래를 늘려가고 있죠. 이는 SEC와 리플 간 소송이 마무리 단계에 진입했다는 점을 고래들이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래라고 하는 세력, 기관 그리고 기업을 뜻하죠. 그렇기에 그들이 엑스알피의 거래를 점차점차 늘려간다는 점은 엑스알피를 통해서 완벽한 가격 상승력을 견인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가는 겁니다.
엑스알피 주봉 보시면 세력들이 유입한 양봉이 많이 눈에 띌 뿐 음봉이 도드라지지 않죠. 그리고 세력들이 여기 유입을 하였고 그 다음으로 세력들이 나간 구간이 있나요? 양봉이 들어온 만큼 음봉이 나간 구간이 전혀 없기 때문에 엑스알피 가격, 세력들이 완벽히 장악한 종목으로서 거래량을 터뜨려주면서 상승 구간을 가져갈 수 있다면 확실한 한방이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렇기에 현재 저렴한 박스권 구간에 있을 때 엑스알피를 부분 부분 매수하시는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할 때입니다. 저와 함께 코인 텔레방에서 미국 관세 이슈도 챙겨가시고 엑스알피 어떤 속보가 있어서 가격 상승력을 견인할 수 있을지, 고래들의 매수의 움직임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제가 코인 텔레방에 전달해드려서 여러분들 완벽한 바닥 구간 저점에서 매수의 구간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 또한 고점 매도 타이밍에서 확실하게 매도 타이밍을 가져가셔서 큰 부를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코인 텔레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위에 링크 보시면 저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코인 텔레방이 있고요. 여러분들 완벽한 수익 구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편하게 링크 클릭해 주시면 저와 함께 소통 가능하세요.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투자하시면서 최고의 수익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수익 극대화하시는 투자 진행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